화낙 ROBOMACHINE의 안정적인 가동에 도움이 되는 예방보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ROBOSHOT의 예방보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ROBOSHOT의 예방보전으로는 주요 기구부와 타이밍 벨트, 그리스 공급장치, 볼스크류 및 기계 레벨 점검이 있습니다. 주요 기구부 점검으로는 형 동작 시 toggle pin의 유격을 확인합니다. 타이밍 벨트의 경우는 A, C, X, Y축 타이밍 벨트의 단마모를 확인하며 그리스 공급장치 점검은 급유 시 그리스 펌프 동작을 확인하며 카트리지 잔여량과 그리스 니플 파손 유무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. 볼스크류 점검은 기계 동작 중 이음 및 진동 발생 시 점검을 받으셔야 됩니다. 장비를 이전하거나 이동 시에는 기계 레벨 작업 후 장비를 가동하셔야 제품에 문제가 없습니다. 제어장치의 점검으로는 전장 박스 내의 이물질 유입으로 인한 앰프의 절연 상태를 확인해야 하며 커넥터의 접촉 상태 및 절연 상태도 확인을 합니다. 화면상에 표시되는 경고 메시지를 확인하여 미리 조치를 하신다면 안정적으로 장비를 가동할 수 있습니다. 한국화낙서비스는 고객의 생산 라인이 멈추지 않도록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으며 최고의 브랜드 가치는 서비스에서 완성된다는 믿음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